뉴욕 시작. 애기들이 귀엽게 사는 퀸즈.
그러네. 아이, 뭐야, 이게, 이게 뭐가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근데.
그러니까.
아니, 오 도, 오 도 맞지 않아?
맞아.
이게 오 도야?
바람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우리나라도 오도면 패딩 입기 시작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래서 교통카드도 뽑아야 되잖아.
맞아. 이거를 해야 한다는 거 아니야, 카드.
C. 그러면?
돈 내고 타는 거고. 아, 잠깐만. 이거를 그럼 한 이십이 정도 해볼까, 일단?
그래. 에이티엠 카드? Credit card?
에이티엠 카드는 뭐야?
아마 debit 말하는 것 같은데.
어?
Zip code? 그냥 비번 말하라는 건가?
아니지. 그 도, 도시, 도시 그 zip code 말하는 거 같은데?
너 그게 zip code야?
영영영영 해도 상관없었나 봐.
모모포크 noodle바?
So it's just the pork belly bun to start, and then a garlic chicken ramen and mushroom ramen. Thank you so much.
Yes, perfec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Clear.
어느 쪽이야?
아, 근데 저 앞에서 춤추는 거 웃기다. 쟤네 그냥 흥겨워서 저렇게 추는 거잖아, 진짜. 드럼만 공연인 거고. 예, 에이, 에이. <laughs> Five Guys. 너도 일로 와줘. Bacon Guys. 됐어. <laughs> 버거의 나라라고 실패는 절대 안 하네. 버거 먹어서 실패한 적 없어.
패티가 그렇게 맛있나에 대해서 난 잘 모르겠어.
했지? 했지? 나도. 우리나라에 버거 맛집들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 맛있지만
약간
뭔가 아쉽구만. 오!
건너도 되긴 하는데. 어. 저 앞에 건물들도 되게 특이하다. 확실히 뉴욕! 사람이 꽤 있어 보이는데? 귀여워. 주먹 두 개면 되겠는데? 주먹 두 개도 안 된다. 하나 반 정도 되겠다. 이 푸타네스카가 매춘부.
아, 진짜? 어, 맞았네, 그럼?
매춘. 어.
뭐야?
그래서 엄청, 그러니까 그 매춘부만큼 강렬하다 해서 이 사람들이 아마 그렇게 이름을. 파스타가 아쉬웠지만 역시 피자집에선 피자를 먹어줘야지. 엄청난데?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이건. 봤던 강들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 아니, 봤던 다리들 중에. 어, 진짜 저게 자유여신상이긴 한데 이게 이게 잘 모르겠네 지금은. 덤보 써있네. 덤보. 사진 찍는 덤보는 왠지 이쪽이어 보이긴 하는데. 어, 여기 맞는 것 같아. 야, 여기 어떻게 지나갈 겁니까? 여기가 뉴욕에서 제일 유명한 photo spot이잖아. 이 동네 사람들은 아침에 나오면 이 view가 있는 거잖아. 그거 좀 멋있다. 또 막상 우리 집 앞에 이런 게 있으면은 잘 안 나오겠지? 그지? 익숙해지면? 멋있긴 하다. 모르겠어. 난 금문교보다 여기가 훨씬 예쁜 것 같아.
나한테 금문교는 운동이었다.
<laughs> 걸어다, 걸어갔다 왔어?
자전거 타고.
<laughs> 어디서부터?
어, 전기 자전거 타고. 피어 삼십구에서 좀 더 이렇게 쭉 오면은 자전거 빌릴 수 있는 데가 많더라고.
아, 맞아. 엄청 많아.
거기서 빌려가지고 소샬리토까지 갔다 왔지.
우리도 그거 탈라 했는데. 진짜? 자전거로?
어, 갔다가 올 때도 또 자전거 타고 왔어.
소살리토 좀 어때? 좀 더 조용하다던데?
어, 거기 완전 그냥 진짜 약간 여자친구랑 가면 좋을 것 같은 딱 그런, 어, 너무 여유롭고.
<laughs> 여유로워? 이게 아까 말한 그거야. 그랜드마켓 작은 버전. 이제 딱 그 브루클린 건너가는 길에 해 딱 지고 건너가서 저녁 먹고 그러고 거기서 더 갈 거면 가고 아님 말고.
응, 응.
오늘 날씨 보고 생각하면 돼.
미국 물가 너무 수상해. 아니 막 팁 챙겨주고 쓰다 보면은 하루에 십만 원 이상 나가는 건 진짜 일도 아니야. 야, 우리 이거 이래야 교통비 아끼지. 이것도 지하철 타고 거기 가잖아? 그러면 또 이 점 칠오 달러야.
다리도 건너야 돼?
어, 이거 다리 건너야 돼.
건널 수 있는 거 맞아? 사람이 없는데?
어, 위에 사람 있어. 위에서 찍는 게 또 그거거든. 그 맛이야.
그냥 지 브이로그 쓰려고 나를 이렇게 우려 나는 그냥 우려먹네 그냥.
아니야. 딱 해질 때 가는 그 포인트까지 너는 지금 감동 먹을 준비나 해야 돼.
믿음해질려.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야 될지는 아직 안 알아봤거든.
Interesting.
<laughs>
브루클린 다리에서 던진 건가? 바로 머리 위에도 하나.
두 개나 있어. 두 켤레나.
할걸래?
세 켤레도 있어? <gasps> 얘 뭐야? 입구가 어딜까?
짜!
도보 입구가 따로 있다 했는데? 보통 저렇게 운동하시는 분들 약간 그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laughs> 다리 위에 한번 뛰어주고 그러면 조금 더 기분 좋고 그런 거 있지 않나?
느낌?
봐봐, 저, 저 느낌 있는 분 따라가면 된다니까? 우리 위에 있는 이게 지금 브루클린이잖아. 어떻게 올라가냐고.
어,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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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따라라따.
여긴가?
갈 수 있다, 어떻게든. 길은 다 길로 이어져 있어. 영화 같은 그런 뮤지컬 약간 하이틴 영화 같은 그런 거 보면 갑자기 차들 다 멈춰가지고 나와서 뮤지컬하고 다시 들어가잖아. 라라랜드? 아니면 점퍼?
맞아.
점퍼 맞나?
뭐.
오디션? 아닌데? 약간 쿵딱 막 이러면서 나와서 위에서 춤추고.
아, 그 시리즈잖아, 그거.
어, 시리즈야. 세 개인가 있어. 더 점퍼 맞지 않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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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어, 방금. 아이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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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절대 아니야.
<laughs>
더, 그거 아니야? 업템포?
업템포인가? 뭐 그런 거 있어. 맞아. 됐다. 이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되겠어. 나를 찍어야지.
왜 이래?
이 색감이 이거랑 좀 다르다. 조금 다운시키면 똑같나? 어, 약간 이런 느낌인데 지금. 와, 여기 말도 안 돼. 개낭만인데? 나 이제 좀 뉴욕 온 거 같아.
뭐야, 얼마나 봤어?
Good. 뭐야? 뮤비라도 찍어주시는 건가? 좋았다. 뉴욕.
타임스퀘어. 오늘은 타임스퀘어에 갑니다. 아, 그래도 그냥 타임스퀘어라고 반짝반짝하네. 와, 씨, 그냥 진짜 엄청 반짝. 저기 하드락 카페 있다. 그냥 반짝반짝하네. 국뽕 좀 채우자, 국뽕. 국뽕 어딨어? 어, 좋네. 뉴욕 갔네, 좀. 너무 많은데? 이게 다 줄이라니. 아, 저거 진짜 셰프 다큐멘터리에서나 보던 건데. 어떻게 저렇게 일정해? 선인장구이 찍고 싶다. 선인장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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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하고 선인장. 이게 돼지고기 두 개, 소고기 두 개, 치킨 하나입니다. 타코 자체가 다 비싸기도 하고 하나당 약 오천팔백 원 정도? 사 점 구 불, 사 점 칠 불, 사 점 육 불 막, 사 점 삼 불 막 이러는데, 근데 어쨌든 맛있다고 하고 평점이 사 점 육 점이라서 그냥 한번 와봤어.
두 번에 이 치킨장을 다 먹어.
약간 아삭하고 달짝지근한 애호박 선인장이라 그런지 맛이 나쁘지 않아. 좋았다. 내가 준 상처 안 물었는지 미안해. 아, 근데 우중충한 날씨에 앙상함까지 더해지니까 약간 센트럴파크보다는 공동묘지에 <laughs> 조금 더 가까운 비주얼이지 않나. 확실히 여름에 와야 되겠다. 말 귀여워. 음, 똥냄새. 이십 분에 얼마라고? 육십삼 점 칠? 저 말 이십 분 태워주시는데 거의 한 그럼 칠만 원 태우는 거네? <gasps> 와, 씨. 안 되겠네, 여기. 다람이 밭이네. 내가 조금 가까이 가도 될까? 오늘은? 그러네. 헤헤헤. 권력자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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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이다.
방금 뭐야? 나 이상, 나 이상한, 나 물렸어, 나. 어, 어. <laughs> 나 일로 와. <laughs> 어. 너네 이제 내가 좋아졌구나. <laughs> 없어.
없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 <laughs> 없어, 없어. 없어. 너 와볼래, 일로? 아니! <laughs> 아무것도 없어. 땅을 판다 하죠. 야야야, 싸우지 마.